일 대 오천. 과학자들이 측정한 결과 심장의 자기장은 뇌보다 오천 배 더 강력합니다. 당신이 머리로 나는 부자야 외칠 때 가슴이 난 불안해 느끼면 우주는 오천 배 더 강한 불안의 신호를 읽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사실은 심장이 뇌에게 보내는 신호가 뇌가 심장에게 보내는 신호보다 훨씬 더 많다는 것입니다. 즉, 뇌를 지배하는 건 사실 심장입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과학계는 인류의 상식을 뒤집는 충격적인 발견을 했습니다. 우리 심장 안에 사만 개의 감각신경세포가 있다는 것. 심장이 뇌의 명령 없이도 독자적으로 생각하고 느끼고 기억한다는 겁니다. 그렉 브레이든은 이것을 심장 속의 작은 뇌라고 부릅니다. 이 두 번째 뇌를 무시한 채 머리로만 애쓰는 것. 이것이 끌어당김이 실패하는 진짜 이유입니다. 안녕하세요. 감사의 에너지입니다. 제가 이런 영상을 계속 만드는 이유는 끌어당김을 통해 실제 구 개월 백수에서 원하는 회사에 입사했던 경험 후 여러분들과 감사의 에너지를 나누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영상을 만듭니다. 당신도 제가 발견한 이 사용법만 알면 똑같은 결과를 만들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그렉 브레이든이 삼십 년 연구 끝에 밝혀낸 심장 속 사만 개의 신경세포를 깨우는 비법을 알게 되실 겁니다. 특히 마지막에 가장 중요한 비법은 바로 제가 직접 끌어당김을 경험하면서 온몸으로 그 효과를 느꼈던 너무도 강력한 방법입니다. 단 삼 분이면 당신의 심장은 뇌보다 오천 배 강한 자기장으로 우주에게 정확한 신호를 보내기 시작합니다. 일흔두 시간이면 뇌에 새로운 신경망이 만들어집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여러분 시각화나 확언 계속 하고 계시죠? 그런데 왜 현실은 그대로일까요? 바로 에너지의 크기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과학자들이 측정해보니 놀라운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심장의 전기장은 뇌보다 백 배 강합니다. 그런데 자기장은 무려 오천 배입니다. 자기장이 뭘까요? 자석이 철가루를 끌어당기듯 우리 몸에서 방출되는 보이지 않는 에너지 파동입니다. 이 자기장이 우주에 신호를 보내고 원하는 것을 끌어당기는 진짜 힘입니다. 쉽게 말하면 머리로 나는 부자야 한번 생각할 때 가슴이 아니야, 난 불안해 느끼면 일 대 오천의 힘겨루기입니다. 당연히 오천 배 센 심장이 이깁니다. 그래서 아무리 긍정 확언을 외쳐도 가슴이 거짓말이라고 느끼면 우주는 가슴의 신호를 읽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신경심장학자 제이 앤드류 아머 박사는 이 심장 속의 작은 뇌를 과학적으로 증명했습니다. 이 사만 개의 신경세포는 뇌와 똑같은 기능을 합니다.
생각하고 느끼고 기억합니다. 여러분이 누군가를 깊이 사랑하거나 트라우마를 겪었을 때 그 기억은 머리가 아닌 이 심장의 사만 개 세포에 저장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말하죠. 가슴이 아파. 가슴이 뛰인다. 비유가 아닙니다. 과학입니다. 심장과 뇌는 신경망을 통해 끊임없이 대화를 나눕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심장이 뇌에게 보내는 신호가 뇌가 심장에게 보내는 신호보다 훨씬 더 많다는 것입니다. 심장은 감정 상태에 따라 다른 신호를 보냅니다. 좌절, 분노, 두려움. 심장 박동은 불규칙하고 삐죽삐죽한 그래프를 그립니다. 뇌는 이를 위험 신호로 인식하고 코르티솔, 스트레스 호르몬을 쏟아냅니다. 생각이 막히고 면역력이 떨어집니다. 반대로 감사, 배려, 연민. 심장은 아주 매끄럽고 규칙적인 파동을 만듭니다. 이때 특별한 주파수가 발생하는데 바로 영 점 일 헤르츠입니다. 이 영 점 일 헤르츠 상태가 되면 심장과 뇌가 전기적으로, 화학적으로 완벽하게 동기화됩니다. 우리는 이것을 일치, coherence라고 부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심장의 주파수를 바꿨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그렉 브레이든은 세 가지 놀라운 효과를 약속합니다. 첫째, 논리를 뛰어넘는 소름 돋는 직관이 생깁니다. 부자들이 가진 그 감각, 이 길이다 확신하는 능력, 미래를 미리 아는 듯한 통찰력이 깨어납니다. 여러분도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논리적으로는 설명이 안 되는데 이건 아니야 라고 가슴이 경고하는 순간, 혹은 이거다 라고 확신이 드는 순간, 바로 그것이 심장의 직관입니다. 심장과 뇌가 일치하면 이 직관이 선명해집니다. 둘째, 우리 몸의 가장 강력한 회춘 호르몬인 디에이치이에이가 무려 백 퍼센트 급증합니다. 디에이치이에이는 생명 호르몬이라 불립니다. 노화를 막고 면역력을 높이고 활력을 되찾게 해주죠. 단 삼 분 만에 이 호르몬이 폭발적으로 증가합니다. 노화가 멈추고 면역력이 살아나는 겁니다. 셋째, 슈퍼 러닝 상태가 됩니다. 뇌의 통합 능력이 극대화되어 한 번 본 것은 절대 잊지 않는 천재적인 학습 능력이 열립니다. 좌뇌와 우뇌가 완벽하게 협력하면서 창의력과 논리력이 동시에 발휘됩니다. 이 모든 것을 얻는 데 필요한 시간은 딱 삼 분. 지금 바로 저와 함께 시작해 보시죠. 이제부터는 직접 따라해보는 시간입니다. 편안한 자세로 앉으시거나 누워도 좋습니다. 눈은 감으셔도 되고 뜨고 계셔도 됩니다. 중요한 건 오직 하나. 지금 이 순간 당신의 심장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 단계, 심장 터치입니다.
여러분, 혹시 궁금하지 않으셨나요? 왜 고대인들은 기도할 때 손을 가슴 앞에 모으거나 가슴에 손을 얹었을까요? 그렉 브레이든은 아주 중요한 원리 하나를 강조합니다. 우리의 의식, awareness는 항상 신체적 감각이 느껴지는 곳으로 이동한다. 즉, 우리가 가슴에 손을 얹는 순간 피부에 닿는 그 터치의 물리적 감각 때문에 뇌 속에 갇혀있던 우리의 의식이 자동적으로 심장으로 뚝 떨어지게 된다는 거죠. 자, 지금 바로 손을 가슴 중앙에 편안하게 얹어보세요. 손끝에 온기가 느껴지시나요? 바로 그 순간 당신의 의식은 이미 심장으로 이동했습니다. 두 번째 단계, 속도 늦추기입니다. 이제 호흡을 하시되 평소보다 조금 더 깊고 조금 더 느리게 쉬어보세요. 오 초 동안 들이마시고 오 초 동안 내쉽니다. 이때 코나 입이 아니라 심장으로 숨이 들어오고 나간다고 상상하세요. 여러분이 호흡의 속도를 늦추는 순간 여러분의 몸은 뇌에게 아주 강력한 신호를 보냅니다. 나 지금 안전해. 비상사태 끝났어. 이 신호가 가야 뇌는 비로소 성공을 위한 문을 엽니다. 이제 마지막 가장 중요한 단계입니다. 심장의 주파수를 영 점 일 헤르츠로 완벽하게 맞추기 위해선 특정 감정을 느껴야 합니다. 미국의 하트매스 연구소 하트매스 인스티튜트는 지난 삼십 년간의 연구 끝에 우리 심장과 뇌를 가장 완벽하게 연결해주는 단 하나의 단어를 찾아냈습니다. 그 단어는 바로 감사합니다입니다. 지금 눈을 감고 이 두 가지 중 하나를 떠올려 보세요. 지금 이 순간 내가 가진 것, 따뜻한 집, 건강한 몸, 나를 믿어주는 한 사람, 혹은 이루고 싶은 꿈이 이미 이루어진 그날, 통장에 찍힌 숫자, 꿈의 집 열쇠, 사랑하는 사람의 미소, 이 중 하나를 선택해서 가슴속으로 감사합니다 라고 말하세요. 그리고 그 따뜻한 느낌에만 집중하세요. 좋습니다. 천천히 눈을 뜨셔도 좋습니다. 지금 여러분은 심장과 뇌가 하나로 연결된 상태입니다. 그렉 브레이든은 말합니다. 이 새로운 신경망을 뇌에 완전히 새기는데 딱 삼 일 일흔두 시간이 걸린다고요. 삼 일만 해보세요. 아침 눈 뜨자마자 삼 분, 점심 후 삼 분, 잠들기 전 삼 분, 알람 세 개만 설정하시면 됩니다. 삼 일 뒤 여러분의 심장은 의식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뇌를 성공 주파수에 맞출 겁니다. 여러분의 심장은 이미 모든 답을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 목소리에 귀 기울이세요. 감사합니다.